인생 토크쇼 터닝포인트 오늘의 주인공 김연자 씨입니다. 반갑습니다.
터닝포인트.
그걸 많이 배워서 이제 3년 뒤에 이제 여기 와서 또 할 일이 없이 또 놀았죠.
네.
놀아서 한참 있는데 이제 작곡가 김영학 선생님이 연자야 뭐 하냐 그래서 아, 저 놀고 있는데 야, 너 놀고 있으면 내가 너네 집에 갈게.
네.
그래서 우리 미아리 연립주택까지 오셔가지고 내 선생님이 그걸 일일이 가르쳐줘서 그게 내게 매들이에요.
네. 네. 그래서 네.
얼굴에 자신감이 그냥.
아, 그때는 막.
자신감이 있죠.
맞아요.
없어요. 네. 없어요. 네. 우리나라에서 활동을 하면은 괜찮을 거야.
네.
그러니까 걱정을 하나도 안 했어요.
네.
안 했어요.
갑자기
프로포즈가 뭐예요?
갑자기
프로포즈가 뭐예요?
그냥 결혼하자. 네. 그때 뭐, 어떠셨어요, 기분이?
저요?
네.
결혼 꼭 해야 돼? <laughs> 결혼 꼭 해야 돼? <laughs> 프로포즈 해야 돼요?
네.
아, 받는 거 아니야, 여자는?
아, 어떤가요?
좀 마음이 무겁더라고요.
그래요? 아니, 어떤 데이터가 있었길래.
그쵸.
어떤
네.
선생님 오래 사셔야 되는데.
네.
아, 맞아요.
뭐죠?
아, 그렇게 안 좋아요?
아이, 그 정도 아니고 선생님.
<laughs> 저녁에 뒤풀이 할 때 오늘 하루 종일 처음에 먹는 게
저 위 내시경.
굶었잖아.
맥주 레전드.
네. 네.
는 위염이 관찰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대로 뭐 소화가 안 된다 해서 소화제 달고 사시는 이유가 다 그런 거죠.
네.
근데 문제는 염증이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라도 브레이크를 걸어주셔야 돼요.
관리가 들어가야 된다.
관리해야 돼요. 네.
아까 이제 만성 위축성 위염이라고 그랬잖아요. 위암의 발병률이 굉장히 굉장히 발병률이 높고요.
아.
어머.
근데 이게
식도가 그만큼 망가지게 되는 거고요. 위산과
건강을 챙기느라고 좀 전도 안 먹으려고 노력을 하고 저는 우유.
네. 네. 아, 우유.
약간 맞아. 매운
맞아요.
꼭 먹어주고요.
네. 그 매운 낙지가 혹시 잘못된 상식으로 우리가
네.
했어요.
<laughs> 첫 번째 속설부터 알아볼까요?
아, 매운 거 먹을 때도 그렇고 배고플 때도 그렇고.
맞아요.
그리고 저기 매운 거 먹었을 때 불났을 때 우유가 제일 잘 드는 것 같아서.
맞아요. 우유 물구도 있고. 네,
맞아요.
네.
만장 짠.
예?
어?
아니에요?
아, 이런 느낌적인 느낌을 좋아하지.
오.
아니, 그럼 우리가 우유한테 배신감을 가진 거예요?
그러니까요.
어머.
어른들하고 같이 밥 먹을 때 아, 소화가 안 돼.
네.
어머님이나 이제 아버님 얘기할 때 엄마, 엄마 콜라 마셔, 사이다 마셔 이러잖아.
맞아요, 맞아요. 예, 예.
맞아요.
옛날부터 우리 그러지 않았어요?
그런 거 먹으면 소화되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한 개.
그거 아, 엄마, 엄마 소화됐잖아.
네. 됐잖아. 그러면
맞아요.
그렇게 절대 오야.
자, 들어.
예?
이것도 아니에요?
말이 안 돼.
그러니까. 그렇죠.
<laughs> 오랫동안 먹었는데.
그렇죠. 그런데 이제 보세요.
이거 진작 좀 가르쳐 주시지.
<laughs> 오늘부터 안 그러면 되는 거죠.
네. 네, 저 60 넘었는데요.
그렇죠. 괜찮아요.
<laughs>
60부터입니다.
인생은 지금부터예요.
60부터예요.
지금부터 살아온 게 더 많은데.
아니, 괜찮아요.
진작 좀 가르쳐 주시지. 아, 제 눈에는 뽀트로 보이는데.
네.
저는
그렇다.
정말 귀하다.
그거를 지금 며칠 드셔보신 거잖아요.
냉.
껌 같아.
음,
선생님, 근데
네.
음.
그 위염이 암으로 발전할 수 있다고
네.
그쵸.
말씀하셨잖아요.
네.
근데
계속해서 우리 위 점막에 염증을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현재까지 우리나라 사람의 한 반 정도가.
그 알찬 발걸음이었습니다.
음, 음. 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laughs>
너무너무.
어제
안녕. 안녕.